피카TV입니다. 트럼프 미국 대통령이 일본을 방문하자 최악의 날이었다고 말하는 일본인들의 반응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은 3박 4일 일정으로 일본에 방문하였습니다. 트럼프는 아베 총리와 골프도 치고 맛있는 것도 먹고 스모 경기도 구경하며 즐거운 시간을 보내었다고 보도되었는데요. 트럼프와 아베는 서로 연인 관계인 것처럼 서로의 트위터에 셀카 사진을 올리며 친분을 강조하였고 미일 동맹을 과시하였습니다. 이와는 반대로 일본 국민들은 그리 반기지 않는 분위기입니다. 일본인들의 불만은 스모 경기장에서 터져버렸는데요. 일본 스모협회는 관전좌석을 확보하기 위해 1등석 자리인 스마세키라고 불리는 제일 앞자리를 개조해 소파를 설치하고 관객들에게 방석 등 물건을 던지지 말아달라고 전단지를 나눠주며 호소하는 등 매우 이례적인 대응을 취하였습니다. 보통 스모 경기 중 선수의 졸도가 발생했을 때 관내에 구비된 방석이 사방에서 날아다니는 광경을 볼 수 있는데요. 관계자는 장내 방송과 전단지를 나눠주며 방석을 절대 던지지 말아달라고 특별히 호소하였다고 합니다. 또한 이번 관람을 위해 1등석 자리 주변 1000석을 경호를 위해 판매하지 않았고 경호원만 2만 5천 명이 투입되었다고 하는데요. 이 같은 과도한 경호로 일본 관객들의 불만이 여기저기서 터져나왔다고 합니다. 스모협회 관계자도 이러한 일들이 아주 이례적인 일이라고 고개를 갸우뚱거렸다고 합니다. 준비 과정에 이어 경기장 입장에서도 불만은 계속되었는데요. 보안 일환으로 종이팩을 제외한 병, 캔, 페트병에 담긴 음료의 관내 반입을 금지하는가 하면 금속 탐지기 검사와 함께 모든 액체류는 직접 한 모금씩 마셔보도록 시킨 뒤 입장을 허용하였다고 합니다. 이로 인해 경기장 내 매점은 음료를 구입하려는 긴 줄로 대혼란을 겪었는데요. 또한 경기장 내에 있는 자판기까지 모두 판매를 중지해버려서 갈증나는 일본 관람객들의 불만이 또 터져나왔던 것입니다. 일본인 한 관람객은 NHK와 인터뷰에서 다리가 불편하여 준비해온 음료를 가지고 들어갈 수 없어서 최악의 날을 맞이하고 말았다 라고 말하면서도 부디 스모 선수는 트럼프 대통령을 신경 쓰지 말고 열심히 싸워주길 바란다라고 이야기하였습니다. 일본 관람객들의 불만은 관람 도중에도 계속 이어졌는데요. 트럼프 미국 대통령 입장 때문에 진행이 오랫동안 중단되어 과거에 없었던 독특한 분위기가 휩싸였다고 보도하였습니다. 트럼프 미국 대통령은 미국과 일본은 전례 없이 좋은 관계고 이처럼 긴밀한 적이 없었다라고 이야기하였지만 방일 첫날부터 대일 무역 적자에 대한 불만을 드러내며 앞으로 더 공정해질 것이고 일본과의 무역 불균형 문제를 해소하겠다는 의지를 명확하게 밝혔습니다. 일본 본토에 직접 가서 할 말을 하는 트럼프와 민폐만 끼치고 간다는 일본 현지인들 사이에서 과연 이번 정상회담이 실효성을 거둘지 의문이 생긴다는 일본 보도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